안녕하세요. 다죠몽TV 몽상인입니다. 오늘은 고무줄은 내 거야 라는 그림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림책계의 베스트셀러 작가인 요시타케 신스케가 그리고 쓴 <laughs> 네, 고무줄은 내 거야 라는 그림책입니다. 표지에 보시면 지금 제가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이라서 표지가 다 보이진 않지만 네, 이건 정말 내 거라는 결의에 찬 꼬마 숙녀의 표정이 보이시죠? 어떤 내용인지, 어떤 특별한 고무줄인지 한번 만나볼까요? 고무줄은 내 거야. 요시타케 신스케 글 그림, 유문조 옮김, 위즈덤하우스. 앗! 고무줄이다! 쓰레기통 앞에 있는 고무줄을 발견했습니다. 엄마, 엄마, 이 고무줄 버릴 거야? 있잖아, 이 고무줄 나 주면 안 돼? 응? 응, 그래, 가져. 네, 고무줄 득템하였습니다. 신난다! 고무줄이 생겼다. 이 고무줄은 내 거야. 난 정말 갖고 싶었어. 나만의 것을. 오빠한테 물려받은 거 아니고, 다 같이 사이좋게 쓰는 것도 아니고, 잠깐 빌린 것도 아닌 나만의 것을. 네, 고무줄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 느껴지죠? 그래서 이 고무줄을 소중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서 같이 자기도 하고 목욕도 시키고 그렇게 고무줄을 소중하게 다룹니다. 그리고 또 고무줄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마구 표현해주고 있어요. 오빠는 이 고무줄을 우습다고 하겠지? 하지만 괜찮아. 오빠는 아직 철이 덜 들어서 그래. 사실 나도 오빠의 보물들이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 난 마음씨가 좋으니까 오빠의 보물들을 우습게 여기지 않아. 그런데 저희 잠깐 보시면 네, 누가 봐도 우스워 <laughs> 보이는 것들이 보물상자 안에 들어있어요. 이 상자 안에 너트, 그리고 플라스틱 병뚜껑, 네. 결국은 어떻게 보면 버려지는 것들이 되게 소중하게 담겨져 있는 아이다운 보물상자 같네요. 그러고 보니 옆집 노인은 병뚜껑을, 탄이는 길에서 구운 고리를, 그리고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주신 시계를, 아빠는 낡고 오래된 미니카를 엄청 소중하게 여기셔. 역시 사람들은 자기만의 보물을 갖고 싶은 거야. 네. 이 책을 보다가 제가 쿵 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아, 고무줄. 남들에게는 정말 보잘것없고 어떻게 보면 별것 아닌 것 같은 고무줄이 나만의 보물일 수 있구나. 그건 정말 어렸을 때는 그런 마음을 많이 가졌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어른이 되면서는 보물이라고 하면 정말 남들도 보물처럼 여기는 걸 보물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 책을 읽으면서 아, 나만의 보물은 뭐가 있었지? 어떤 마음이었지? 나는 그걸 어떻게 했었지? 이런 생각을 꽤 오랫동안 했습니다. 지금 3분 그림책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보물은 어떤 것일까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laughs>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그림책 고무줄은 내 거야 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